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천오십이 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자, 로또 복권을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먼저 칠판을 한번 보여드리고 차근차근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천오십이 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꿈의 오수로서 일 번, 십육 번, 십구 번, 삼십사, 삼십칠, 현실의 삼수로서 칠, 이십이, 사십삼으로서 팔수 완박입니다. 완전 조합을 해서 대박나는 그런 길입니다. 농협범정으로 꼭 입성하십시다. 그러면은 제가 지난 방송 때 이 번호가 어떻게 나오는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드리고 또 제가 오늘은 시간에 로또 복권을 공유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월요일 아침에 가서 로또 복권을 구매를 해서, 자, 오늘 지난번에 약속했듯이 일 번, 십육, 십구, 삼사, 삼칠, 칠, 이십이 번, 사십삼으로서 열 게임을 조합을 했고, 또 열 게임은 여기서 밀었습니다. 일 번을 이 번으로, 십육 번을 십칠 번으로, 십구 번을 이십 번으로, 삼십사 번을 삼십오 번으로, 삼십칠 번을 삼십팔 번으로, 칠 번을 팔 번으로, 이십이 번을 이십삼 번으로, 사십삼 번을 사십이 번으로 해서, 그래가 또 칠수, 팔수 조합을 하나 더 해가지고 총 이십 게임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게임을 하고 반자동 다섯 게임, 자동 다섯 게임, 총 삼십 게임을 제가 로또 복권을 구입한 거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아침에, 이른 아침에 반년상에 로또 복권방에 가서 반년상의 사장님한테 수동 밀고 또 자동 밀고, 반년상의 사장님께서 새 선물로서 자동을 하나 더 뽑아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주대요. 그 부분까지 다 같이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복권을 구매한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천오십이 회차 로또 복권 첫 번째 다섯 게임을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수동. 자, 이 첫 번째 게임은 제가 밀은, 밀은 게임입니다. 자, 칠판에 있는 번호를 한 칸씩 울러 밀어 가지고 칠 번을 팔 번으로, 십구 번을 이십 번으로, 이십이 번을 이십삼 번으로, 삼십사 번을 삼십오 번으로, 삼십칠 번을 삼십팔 번으로, 사십이 번은 당겼습니다. 사십이 번은 사십삼 번에서 당겼습니다. 밀으면은 사십사 번 지난주 추첨 회차 그 수-, 당첨볼이 나오기 때문에, 보너스볼이 나오기 때문에 사십이 번만 밑으로 내려가지고 사십이 번을 적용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번, 팔 번, 이십 번, 삼십오 번, 삼팔, 사이 B번입니다. C번은 이십칠, 십칠, 이십, 삼십사, 삼십칠.
자, 여기까지 지금 보면은 C번까지는 제가 밀은 부분입니다. 자, 밀은 부분이고, 부분이고, 자, 디이는 기존 칠판 그대로 숫자로서 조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일 번 십육, 이삼, 삼오, 삼팔, 사삼, 일팔, 십육, 이공, 삼오, 사삼. 이거는 팔 번만 하나 밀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거는 스페셜 그 복권이고, 지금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칠판에 있는 자, 수입니다. 일 번, 칠 번, 십육, 십구, 이, 사, 삼. B번 일, 십육, 십구, 이, 삼, 삼, 사, 사, 삼. C번 일, 십육, 십구, 삼, 사, 삼, 칠, 사, 삼. D번 일, 팔, 십칠, 이공, 삼오, 삼팔, 십칠, 이공, 이삼, 삼오, 삼팔, 사이. 자, 여기도 디 이번은 약간 변형을 줬습니다. 여러분. 자, 세 번째 일, 칠, 십육, 십구, 삼, 사, 삼, 칠, 칠, 십육, 십구, 이, 삼, 사, 삼, 칠, 칠, 십구, 이, 삼, 사, 삼, 칠, 사, 삼. D번에 일, 십칠, 이, 삼, 사, 삼, 칠, 사, 삼, 일, 칠, 십육, 이, 삼, 칠, 사, 삼. 자, 칠판에 있는 여덟 수로 정확하게 조합을 한 겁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밀고 당기기 해, 밀은 로또 복권입니다. 칠판에 있는 번호를 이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에서 사십이 번 쭉 내려가서 이 번에 이십칠, 이공, 삼오, 삼팔, 사이. 자, 다시 수동 한번 보시죠. 자, A번부터 시작해가지고 두 번째 게임, 세 번째 게임, 네 번째 게임. 자, 됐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 반자동 열 게임 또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반자동 이 번 십이, 이삼, 삼공, 삼구, 사삼, 육 번 십칠, 이, 이육, 삼일, 사공. 자, 번호가 상당히 잘 나오네요. 자, 육 번, 칠 번 십오, 이공, 이구, 삼칠, 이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삼삼, 삼육, 삼팔, 구, 이, 이삼, 삼공, 사삼, 사사. 자, 반자동 두 번째 다섯 게임을 보시죠. 이 번, 이십육 번 삼사, 삼칠, 사공, 사사, 이, 오, 십사, 십칠, 이, 사삼. 씨디 잘 보시고 이 번에는 십칠, 십팔, 이삼, 이오, 삼오, 사삼. 자, 이래서 반자동 열 게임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반여상의 사장님께서 자동을 선물해 준 것을 공유를 할게요. 자, 반여상의 사장님이 새해 복 많이 받고 대박 나라고 내한테 한 장 뽑아준 겁니다.
오, 십삼, 삼공, 삼칠, 삼팔. 와, 또. 야, 골 아프네. 삼칠, 삼팔, 삼구. 이 자동이 사 번, 오 번, 이사, 이구, 삼사, 삼칠. 삼십 번대가 완전히 막 우르륵 들어가 있는 그런 자동이네요. 팔, 십구, 이, 삼, 사, 삼, 오, 사, 오. 야, 삼, 사, 삼, 오, 사. 골이 아픕니다. 예. 오 번, 육 번, 십 번, 이, 삼, 삼, 사, 이. 이십이 번, 삼십삼 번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번호인데 여기서 또 나오네요. 앞주에 당첨번이 삼십삼 번이 나왔는데 과연 연장으로 나올지 의문이 됩니다. 일 번, 이 번. 야, 이건 내가 좋아하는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사 번, 오 번. 이 번호 또 희한한 번호네요. 일, 이, 사, 오, 사, 삼, 사, 사. 이거는 우리가 그냥 표기를 해도 이런 번호를 만들기 힘든 번호인데 이번에는 상당히 설날 이튿날 <laughs> 자동이 참 희한한 자동을 제가 뽑아낸 것 같습니다. 선물을 받았습니다. 반여상이 자, 하나 뺀다 이러면서 탁 빼가 주던데 자동 번호가 참, 저도 자동을 많이 밀어봤지만 이런 번호는 제가 처음 받는 번호입니다. 일, 이, 사, 오, 사, 삼, 사, 사 이 번호하고 오, 십삼, 삼공, 삼칠, 삼팔, 삼구 이 번호 정말로 희한한 번호네요. 에이, 이를 주목해가 다 집어요. 삼칠, 칠팔구, 이사오. 자, 그러면 여러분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자, 보태서 모아 모아 모아서. 자, 옛날에 주병진 그 개그맨께서 모아 모아 모아서 이래가지고 모아두만 지금 온데간데 없습니다. 어디 가가 있는지 사리마다 만드는 회사 차리다 하더만은 지금 공장이 잘 되고 있는 건지. 저번에 개 세 마리 끌고 함 나오더만 그 뒤로는 통 소식이 없네. 자, 모아 모아 모아서 됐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오늘은 순서가 하나 그 지금 해오는 팩트가 하나 빠졌습니다. 지난주에 오십일 회차에 제가 뭐 오천 원짜리 하나 정도 두 개 뭐 오만 원 당첨됐으면 다이어리에 붙여야 되는데 이번에는 백차를 탔기 때문에 그 장면을 못, 연출을 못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깝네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에는 오십이 회차에는 꼭 그 상위 당첨을 그 걸려가지고 자, 삼 등 하나 걸려가지고 앨범도 한 개 사고 다시 저 이때까지 걸리난 그 영수증을 책갈피에 착착 꼽아가지고 뭐 위에 글자 몇 회차 오천 원 짝짝 적고 뭐 천 회차 육만 오천 원, 뭐 천사 회차 오만 원 이런 식으로 쫙 여러분들께서 한번 책을 제가 쫙 열면은 퍼뜩 이해될 수 있도록 그래 한번 작업을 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그런데 뭐 삼 등이 삼 등이 참 걸리기 참 힘드네요. 지난 이 방송하기 전에는 삼 등이 숱하게 맞더만은 방송 로또 방송 딱 시작하고부터는 사 등만 막 맹맹을 하고 삼 등은 아예 지금 완전히 막 근처도 못 가고 있습니다. 지난날에 아홉 번 정도 걸린 영수증을 갖다가 한 장을 갖다가 제가 딱 가지고 있습니다. 삼 등 세 장 걸린 영수증을 그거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영수증은 제가 로또 방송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다 챙기고 있었을 건데, 아이고 제가 저 암자를 몰랐다 아닙니까? 제가 설마 로또 방송 하겠나 이래 생각해가지고 그거를 다 어디에 놔놨는지 책상 어디에야 책갈피 안에 꼽아놨는데 그거를 진, 정, 정말로 찾으려고 몇 번 노력을 했는데 서울에 가서 박서방 찾기입니다. 책장에 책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안에 어디 하나 꼽아놨는데 그럼 일일이 다 디빌라 해도 또 디비다가 또 낑기가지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포기한 상태인데 한 번 더 시간 날 때 책을 갖다가 한번 다 꺼내가지고 한 일일이 한번 디비가지고 영수증을 꼭 찾아내 버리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책 안에서 지난번 이 삼 등 걸린 영수증도 책 안에서 제가 찾아냈거든요. 책 안에 제가 군대 시절, 시절 때 군인 수첩하고 같이 딱 군인 수첩 안에 포개지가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재수 이래가지고 그래가 여러분들 보이고 지금 영상 작업할 때 계속 깔아가지고 하고 자랑 삼아 하고 있는데 나머지 부분 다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칠판에 있는 그 제가 번호 올린 그 여덟 수를 꿈의 오수 현실의 삼수를 보시고 또 제가 수요일날 자동 반자동을 열다섯 게임을 더 한 거를 지금까지 있는데 한참에 다 보이면 헷갈리가지고 여러분들도 서른 게임 서른다섯 게임 하는 게 또 많이 올린 거라 또 지적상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저번에 한 번에 스물 게임만 해라 했는데 제가 오늘은 설기념으로 서른다섯 게임을 갖다가 지금 올려놨는데 이해를 좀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수요일 방송 때는 열다섯 게임을 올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주 로또 방송은 오십 게임으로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칠판의 영상을 보시고 자 오늘 방송 끝맺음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오십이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로서 일, 십육, 십구, 삼사, 삼칠, 칠 번, 이십이 번, 사십삼 번을 가지고 로또 복권을 수동 구매를 했고, 또 여기서 밀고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번으로, 십육 번 경우는 십칠 번으로, 십구 번 이십 번, 삼십사 번은 삼십오 번으로, 삼십칠 번은 삼십팔 번으로, 칠 번은 팔 번으로, 이십이 번은 이십삼 번으로, 사십삼 번은 사십이 번으로서 밀어서 열 게임 그냥 기존 번호로서 열 게임 해서 이십 게임을 수동으로 공유를 했고, 반자동 번호를 이게서 하나씩 번호를 찾아내어서 그래 반자동을 밀었습니다. 열 게임. 나머지 자동 다섯 게임은 반여상의 사장님께서 올해 대박나라고 저한테 선물을 줍니다. 자 여러분 그래 공유를 다 했습니다. 수요일날 꼭 좋은 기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설 연휴 마무리 잘하시고 가족들과 고수도 한번 치십시오. <laughs> 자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쌤입니다.